성도 여러분, 시월 오일 목요일입니다. 호세아서 사 장 말씀을 따라가고 있고요. 사 장 말씀, 그 말씀 속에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, 여기서 이스라엘 자손들아 라는 그 말 자체가 양심을 찌르는 호소력을 갖는 말씀인 것이 분명합니다. 이스라엘 자손들아. 예수님께서도 하신 말씀 가운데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사를 할 것이오늘 이라는 말씀이 있고, 바울 사도도 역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라는 말씀이 있는데, 이스라엘 자손들, 아브라함의 자손들인 이스라엘, 그들은 마땅히 아브라함의 행동을 본받아야 할 것이었으며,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그들은 당연히 모든 불의에서 떠나도록 힘써야 할 것이었습니다. 그렇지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쟁변하시게 됩니다. 삼 절 말씀, 호세아 사 장 말씀인데요. 이 말씀에 보면 이 땅에 슬퍼하고 무릇 거기 거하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말씀하셨는데, 그러한 심판, 그 무서운 두려운 심판은 우연한 일이 아니요 바로 이스라엘 자녀들의 범죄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데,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쟁변하신다라는 뜻인 것입니다. 이 땅이 슬퍼하고, 여러분, 열거되고 있는 다섯 개의 제목, 이스라엘 앞에 보이는 제목, 즉 저주, 거짓, 살인, 도둑질, 간음 등 이 모든 일들은 당시 그 당시의 죄악상이 얼마나 팽창되어 있는지, 그 사회에 얼마나 들어차 있는지, 관영해 있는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생생하게 강조하기 위함이었는데, 사랑하는 여러분, 본래 그 땅은 하나님 주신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하였고, 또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는 권고하시는 땅인데, 세체부터 세말까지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는 그런 약속 있는 땅, Promised Land, 그 땅이 아니었습니까?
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 땅을 주신 이유는, 그 기름진 땅, 젖과 끓이는 땅을 주신 이유를 시편 기자는 백오 편에서 이렇게 말하면서 열방의 땅을 저희에게 저들의 수고한 것을 소유로 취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로 그 율례를 지키며 그 법을 쫓게 하려 하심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길 때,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때 자연까지도 모든 피조물까지도 인간에게 유익한 것으로 남아있게 됩니다. 유념해 들어야 할 부분이지요. 호세아 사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 망하게 되었고 그 까닭은 바로 제사장들의 책임인 것을, 그 목, 그 몫은 그 책임인 것을 말합니다. 제사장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율법을 가리키는 교사요 또 집행하는 재판관이기도 합니다. 어떤 해석을, 어, 어느 해석을 선택하든 간에 본문의 내용은 일반 백성보다도 제사장들의 죄악을 꾸짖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백성들이 악해진 것도 결국 제사장들의 책임이라 하는 것이 본 구절의 뜻임은 전후문맥으로 보아서 분명한 것이지요. 밤은 낮이라도 거쳐 넘어지리라고 하였습니다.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이렇게 넘어지는 날, 그 나라는 이제 더 설 수 없이 될 것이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. 그 제사장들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은 백성들까지도 멸하리라고 선포하십니다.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이지요. 내 백성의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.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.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. 아멘.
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.